안녕하세요. 꽃사슴맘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왔죠? 죄송해요. 제가 애완동물에 좀 빠져가지고. 네. 오늘은 또 후기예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런닝맨 이름표 떼기 이렇게 구매하였고, 이거는 왜 후기 찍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후기 찍어보도록 할게요. 앞에는 이 주소가 있어가지고 실제보다 더 많이 보이네요. 카메라 상이. 그럼 이거 뜯고 올게요. 뿅. 네, 이렇게 뜯었습니다. 이렇게 있네요. 잠깐만요. 이거 한 10개 시켰다고 엄마가 하셨어요. 이렇게 있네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왜? 엥? <laughs> 이건 뭘까요? 이거랑 이거랑 다른데? 응? 이상하다. 이것도 이렇게 있네요. 이것도 다른 것도 똑같네. 이상하네요. <laughs> 이거랑 이거랑 이거 두 개 뜯어보도록 할게요. 다른 거 다 치우고. 이거는 그냥 일반인 것 같고, 보시면 그냥 안에는, 아이고, 이거 안에 뭐가 들어있네요. 핫. 이렇게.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, 아 맞다. 스파이 이름표? 그건가? 근데 이렇게, 이거를 이렇게 여기 이렇게 떼는 데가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. 떼면 그 등에다 붙여가지고 이렇게 딱 놓고 여기다 이름 이렇게 딱 쓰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쫙 뜯는 거죠. 맞겠죠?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딱 뜯어가지고 이거를 뭐 스파이 뭐 이름표 뭐 그런 거라던데, 아무튼 그거를 뭐 스파이 뭐 얼맨 엑스맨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딱 하는 거죠. 이렇게 있고, 이거는 이렇게 있습니다. 내용물이요. 이렇게 내용물이고요. 그 다음 되게 다른 거 방울이 있는데요. 이거는 잠깐만요. 이거는 뒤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건 투명이고, 이건 7종 이렇게 방울 더하기 이거랑 스파이 스티커, 보드마카, 아이템 카드 이러면 썼다 지웠다 할 수 있대요. 와우. <laughs> 아무튼 네, 요거를 한번 읽어볼게요. 네, 저 혼자 읽었어요. 아무튼 이렇게 뒤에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엥. <laughs> 여기 있나? 아, 여기 있나? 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빈 봉지요. 여기 방울이 왜 달려있지? 이렇게 딸랑딸랑 거리는 방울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런닝맨 할 때 그 스티커가 들어있네요. 네, 이거 스파이 그거랑 이건 뭐지? 절대 딱지. 절대 딱지인가봐요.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가봐요. 저 딱지 접을 줄 모르는데 이렇게 딱 접는 게 나와 있어요. 방울은 술래 같은 거? 뭐 그런 거 할 때 있더라고요. 이거는 아주 똑같나? <laughs> 엥? <laughs> 이거는 되게 강해요. 네, 강하고, 이렇게 <laughs> 떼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건가 봐요. 그 다음 여기다 이렇게 붙여가지고 여기다 이름을 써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. 이거는 공간지배. 단 한 번 모든 멤버를 원하는 곳으로 이동시킬 수 있다 라고 이렇게 서 있고요. 그 다음 아휴, 이렇게 보드마카 있고, 이거는 스파이 어쩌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내용물이 있고요. 이렇게 있고, 확실히 이게 더 좋네요. 요거. 이 세트가 3개가 들어있어요. 3개가 들어있고 이렇게 있습니다. 초능력은 똑같는지 한번 볼까요? 벌써 5분이네. 이거는 분신술사. 최대 4명까지 자신의 분신을 만들 수 있다. 분신이 뭐지? <laughs> 분신이 뭔지 몰라요. 네, 제가 중1까지 유튜브 활동을 하면 애완동물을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응? 일로 와. 방울은 왜 있는 거니? 프리미엄 세트래요.
이거는 끝으로 보는 자. 다른 멤버의 능력을 모두 알 수 있다. 반사 능력이 있다. 단 한 번 자신의 이름표를 떼는 사람을 아웃시킬 수 있다. 라고 했네요. 입니다. 와우. 진짜 좋아요, 이거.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름표 이거 쓰고 싶지만 제 본명을 알릴 수 없으니까 쓰지 않을게요. 딱지는 접어볼까요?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절대 딱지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 방울은 비웃음. 죄송해요. 네, 아무튼 이상으로 런닝맨 그거 후기고요. 네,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있네요. 아이고, 이게 일반이 아니라 이게 프리미엄 세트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가 그냥 이고요. 아무튼 10개 정도 시킨 것 같아요. 그러면 안녕. 뿅.